제가 여러분들 질문을 못 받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원고도 없이 이 타이틀만 가지고 강의를 하다 보면 이 회원님들 질문 다 받아 보면 그게 강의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예? 10시간을 넘게 강의를 하는데 그 기억을 어떻게 다 합니까? 그래서 답변 못 해드린 것도 이해를 해 주셔야 돼. 그분한테 말씀해버리면은 저는 한 줄 알고 이 강의를 안 해버린단 말이에요. 한 사람한테만 할 수가 없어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그 원고 없이 이 시간, 한 10시간 하시려면 하시고, 저 대신에. 그러니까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아까 임야에 관심이 많은데 한 번 더 할게요. 세 번 안 합니다. 10시 전에 한 번 했는데, 임야에 나무를 심는 경우, 구덩이를 파실 때 크게 파셔야 돼. 여기가 이제 표층이라고 보시고, 예? 나무를 여기다 심으면 이 구덩이가 이 밑에까지 파여져야 돼요. 장마철에 여기다 이렇게 파버리면은 장마철에 여기가 물 웅덩이가 됩니다. 그러면 장마가 20일 가면 물속에 나무가 20일 있는 거예요. 로타리를 안 쳤을 때, 구덩이만 팠을 때. 그래서 이 옆에를 파주면은 배수가 쭉쭉쭉 되면서 건수 쪽으로 빠지면서 이 나무 쪽은 물이 빠져 있는데 요 깊이 판 구덩이에는 물이 있는 거야. 예? 이렇게 안 했을 때는 거진 나무 50, 장마 끝나면 50% 넘게 죽어요. 예? 그 임야에 나무 심는 방법이에요. 임야에. 그 임야에는 그 나무를 심으실 때 무조건 허가 없이 심으시면 산림법 위반이요. 현행법으로 구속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내가 심었으니까 내가 캐 그런 건 없어요. 아예. 예, 그렇게 알고 계시고, 지금부터 이제 201가지 정도 됩니다, 나무가. 근데 조달청에 있는 것이 등록되어 있는 나무예요. 예? 201가지라고. 전체가. 그 황금사철이라는 것이 들어가면서 201가지고, 그전에 200가지였어요. 근데 우리가 나무가 200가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그 점수별로 곱하기 5를 쳐야 돼요. 그래서 나무가 1000가지요.
저 왕방울님이 그래서 나무 구하기 힘든 거예요. 1000가지를 구해야 되니까. 예? 8점짜리를 10점으로 넣을 수도 없는 것이고, 10점짜리를 12점으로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를 한 가지 한다 해서 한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예? 그리고 나무를 재배를 하시면 나는 15점에 팔아야 한다. 그런 목표가 있어야 돼요. 10점에 팔아야겠다. 그래야만 식재거리가 나오는 거야. 예? 근데 너무 좁게 못 팔았을 때, 이제 그 다음 점수대로 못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목표 점수가 나와야 한다는 얘기예요. 아, 나는 나무 심어놓고 10년 있다 팔 거야? 누구 맘대로. 못 팔아요. 예? 이 거리를 10년을 크게 준비를 해놓고 했다면 몰라도. 5년밖에 못 하는 거리를 해놓고 10년 있다 팔면 그 나무, 아까 말한 나무죠. 예? 아닌 말로 자르는데 돈 들어가는 나무. 그런 나무가 돼버려요. 그래서 확실하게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해야지, 이 중간에 질문 못 받으니까 쭉 그 점수대 파는 방법 바로바로 할 테니까 체크하시고, 좀 빈 공간 있죠? 빈 공간을 놔두는 이유가 캐치하시라고 지금 놔둔 거예요. 예, 허옇게 보여주라고 놔둔 건 아니, 메모하세요. 예? 예, 가시나무는 남부 수종이에요. 예? 그 상록수에 가까운데 그 판매 점수가 10점, 12점, 15점이에요. 예? 그러니까 10점을 목표로 키우면은 식재거리를 10점 거리로 해야 되고, 목대로 보통 가시나무를 재배를 많이 안 해요. 예? 많이 쓰지도 않아, 실제로는. 근데 그 10점이 12만원이면 비싼 나무죠. 10점이 12만원이면, 12점이 15만원, 15점이 30만원, 그 정도 됩니다. 그 남부 쪽에 설계되는 거예요. 예? 이거 서울서 재배하려면 자살행위 또 다 얼어 죽는 거예요. 이런 거 생겼고요. 가이즈카 향나무는 이제 울타리용으로 그 조형 아닌가를 쭉 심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근데 그런 것은 2m짜리 보통 들어가거든요. 이 토양은 중성을 좋아해요. pH가 6, 7, 중성. 7이 중성인 거는 배우셨죠? 어제. 6, 7. 알칼리성을 안 좋아한다 이거예요. 그 알칼리성 비율을 쓰면 별로 안 좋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경제성 없어요. 이 그림 같지만 이게 나무 망한 나무요. 예? 완전히 망한 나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은 봐봐요. 가격 봐봐. 2m 돼가지고 54,000원이면 30% 15,000원 가는 거야. 예? 15,000원도 안 줍니다. 지금. 이런 거 보고 하면 경제성이 있다 없다? 없다.
죄송한데 R하고 W하고 차이가 뭔가요?
예?
R하고 W하고 차이가
그건 공부하고 오시라는데 안 알려준다고. 예? W는 폭. 예? 이제 가이스카 향나무는 조형인데, 봐요. 4.0, 2.0. 요게 지금 가격이 248만원이면 보통 원래는 120만원이나 10만원 정도 가야 돼요. 예? 나무가 망하면 뭐가 됩니까? 가격이 무너지잖아. 예? 그래가지고 50만원에도 팔기 힘들어. 이런 형태. 이렇게 큰 나무를 50만원도 팔기 힘들어. 예? 예. 이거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이거는 전지를 안 해주면 수형 한 번만 안 해버리면 수형이 망가져가지고 이거 키우는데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옛날에 한 사람은 이거 갖고 떼돈 벌었어. 예. 떼돈 벌었는데 지금은 그 후에 한 번 더 하시면 망하고 한 번 다 빼먹고 다른 거 바꾸신 분은 버는 거지. 예. 50억 이상 번 사람도 있어요. 이거 나무 가지고. 예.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 과수원 근처에 심어놓으면 과수원이 망합니다. 예. 향나무 녹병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문제가 많고, 이게 병이 걸리면 살리들 못해, 한 번 오면. 그 병 이름 잊어버렸네, 잠깐만. 그래서 안 심어요. 그 설계하는 사람들 그거 모르고 하는 사람들 많아. 보기만 해도. 예, 가죽나무라고 하는데, 이 10점, 12점대 매매가 가능해요. 무슨 말이냐? 15점이 되면 안 팔린다는 얘기요. 예? 15점이 되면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그거 잘 살게 안 돼요. 15점 목표로 키우시면 망한다, 안 망한다? 망한다. 10년 있다 파는 나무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 갈참나무는 8점, 10점, 12점 거래가 돼요. 근데 이것도 한두 조 들어가는 거 20점짜리가 들어가. 포인트 목으로. 근데 이 조림용으로는 뭐 4점짜리도 산에다 심을 때는 이 손으로 들고 갈 수 있어야 하거든요. 조림을 할 때.
그러면은 이 4점, 5점까지는 손을 들고 갈 수 있는데, 아니, 들고 갈 수 있는데 8점대 돼버리면 어깨에다 메고 가도 힘들어. 예? 그러니까 조림용으로는 4점이 나가요. 예? 조림용으로는. 작을수록 좋죠. 산 꼭대기까지 4점 들고 올라가라면 그 일꾼들이 하겠습니까? 가다가 버려버리지. 예. 이제 그런 나무인데, 이 참나무 종류는 조림용으로 많이 쓰는데, 요즘에 가로수로도 많이 써요. 어제 그런 얘기 했었죠. 그러니까 이게 목표 수령이 있어야 하는데, 참나무는 이 퍼지는 나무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좁은 공간에도 좀 더 심을 수가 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감나무 다 아시죠? 예. 이 감나무도 큰 나무는 서울에서 이식하면 사는지만, 예? 작은 나무는 갑니다. 작은 나무는. 이 작은 나무는 무조건 가요. 보통 그 대전 이남 쪽은 잘 사는 걸로 되어 있는데, 진안 같은 데서도 감나무가 다 죽습니다. 추워가지고. 영하 20도 떨어지면 이거 살들 못해. 예? 뭐 개나리는 넘어가지고. 개나리 삽목 하는 것은 그 삽목 최고 잘 되는 게 개나리예요. 예. 결시땅나무 넘어가시고. 지금 여러분들은 농사를 지시는 분 지금 한 분도 없잖아요. 농사를 짓는 분 아니면 감목 하시면 안 돼. 예? 그건 고생길에 들어서는 것이고 망하는 게 들어서는 거예요. 교목만 하셔야 돼. 예? 풀한테 지게 돼 있고 무조건 지게 돼 있어요. 경험 없이는. 아예 감목은 생각도 마세요. 망하는 100% 망해요, 그건. 예, 제가 7만 주 엎어봤습니다. 절대 안 돼요. 주인이 항상 옆에 있어야 가능해. 예. 그러니까 농사 지금 지어보신 분 한 분도 없구만. 감목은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이제 개야광나무라고 있는데 참 꽃이 이쁩니다. 예? 제 생각에는 이런 거 설계를 해줘야 돼. 예? 이걸. 근데 설계를 안 해줘. 예, 나무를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고. 히말라야 시다라고 있는데, 나무는 참, 히말라야 시다 모르시는 분. 이렇게, 이걸 몰라요? 예? 이거 다 아시죠? 근데 이게, 아, 6점짜리가 거래가 많이 돼요. 예? 근데 6점대가 조림용으로 되고, 성목은 20점 넘는 것이 그 포인트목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바람이 약합니다. 가로수로 심었다고는 차값 다 무너져야 돼요. 예? 바람 불었을 때. 이게 넘어져 가지고 차가 다 망가지면 바로 관청 쫓아가서 이거 누가 심었냐고 해야지. 예? 고발하면 잘하면 받을 수 있어요, 차값. 예? 이거 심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다 이 책에 나와 있는 걸 왜 심어? 예? 갯버들. 갯버들 모르는 사람 없죠? 예. 요런 거예요. 갯밥나무라고 있는데, 갯밥나무는 어쩌다 한 번씩 찾아요. 어쩌다 한 번씩 찾는 나무 심어야 된다, 안 심어야 된다? 예. 조경에서는 심으면 좋아하죠. 예? 그리고 이게 10점대, 15점대 점수 가격을 보세요. 예? 가격을 보시라고. 이거 40만원 밑에, 15점이 40만원 밑에는 경제성은 없어요. 예? 그거 카페에다 올려놓으면 뭐 쓸데없는 것만 보고 조달단가를 높은데 왜 가격을 안 주냐. 예? 아, 그게 헐소리에 자기가 설계를 해가지고 어저께도 말했지만 자기가 키워서 자기가 설계해서 자기가 발주해서 자기가 입찰을 해야 이 단가를 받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30%에서 목대로 40%가 정답이에요. 나무가 흔해버리면 안 들어가 버리면 20% 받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내가 여러 가지 나무 5가지만 가르치면 되는데 이거 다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엉뚱한 짓을 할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에. 왜? 전부 다 바보들밖에 없어. 예? 엉뚱한 짓 해버릴 사람 지금 있다니까. 그래서 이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알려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런 나무예요. 꽃이 겹이라는 얘기지. 마찬가지로 철쭉도 겹자 들어가는 것은 거짓 만드는 거예요. 철쭉뿐만 아니지. 개수나무는 요즘에 많이 나무가 없어요. 10점짜리 넘는 것이. 그래가지고 지금 귀한 나무예요, 현재. 근데 문제는 15점짜리가 47만 4천원이에요. 예? 근데 23만원 준, 상차가 23만원 주면 엄청 잘 주는 거예요. 예? 가격을. 47만원짜리면 3, 40, 3, 7, 21. 예? 17만원, 18만원 해야 되는 나무죠. 예? 중간에 업자도 먹고 남아야지. 먹고 싸야지. 예?
조경회사하고 다이렉트로 거래를 하면 좋겠지만 조경회사가 다이렉트로 거래 안 합니다. 왜 안 하는지 알아요? 다른 나무를 그 사람이 못 구해주기 때문에. 예? 왕방울님 맞죠? 예, 직접 거래 좋아할 것 없어요. 다른 나무, 아까 지금 겹철 중이나 그런 것도 설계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 그럼 그런 나무 누가 구해주냐? 직거래만 해버리면. 조경회사 200가지를 찾으러 다녀요? 망해버리지. 그런 유통을 무시하면 안 돼. 이 나무를 보면서 생각을 해보시고, 이게 23만원이 그렇게 됐는데, 없으니까. 있으면 어떻게 된다? 17만원짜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울면 계좌 몇 개로 사는 거예요. 없으니까. 조경회사가. 이 나무에서는 적자를 보는 거예요. 이게 그런 나무예요. 20점은 아예 나무 없어. 거의. 이게 고강나무라고 있는데 이게 향기는 정말 좋습니다. 예? 우리가 향기라고 하면 라일락밖에 몰라. 예? 아니에요. 향기 좋은 것들 많아. 근데 문제는 판매자는 이거 고강나무가 이 꽃이 이쁘고 그러니까 잘 될 줄 알고 나무 많이 심어놨어. 한 개도 안 팔려. 아예 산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모르겠네요. 제가 모르는 사람이 또 어떻게 했는가는 모르지만 산다는 사람은 없어요. 재배한 사람은 많고. 그러면 이거 하면은 성공을 한다 못한다? 예. <laughs> 예, 해송, 이게 해송에 대해서 사람들이 말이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해송을 뭐 키워가지고 돈을 번 사람도 있고 못 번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 많죠. 예? 방법이 틀렸기 때문에. 해송 조형한 사람은 100% 다 망했어요. 100%요. 예? 왜 망했냐? 설계가 안 돼, 설계. 예?